그러니까 의료 선교를 하니까 이제 아픈 사람들 고쳐주는 거지요. 근데 그 마을을 지날 때 언제나 그 동네 어귀에서 시각장애인이 이 적선을 구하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너무 안타까웠죠. 그래서 이 의료 선교사가 그 사람을 병원에 데려가 가지고 개안 수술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이 앞을 못 보던 분이 빛을 보게 되었단 말이에요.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어요? 근데 얼마 후에 황당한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이 의료 선교사한테 눈을 뜨게 된 그 맹인이 항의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당신이 내 눈을 뜨게 해줘서 내 직업이 없어졌다. 생업이 없어졌다. 그러니 내 생업을 책임져라. 이러는 항의 사건이 벌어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어낸 이야기 같지요? 근데 사실 따져보면 우리 삶에 실제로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들입니다. 예를 들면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빌립보라는 도시에 가서 전도할 때 그 시장 어귀에서 여자 종 하나가 귀신 들려서 늘 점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모습이 너무 안타까웠어요. 귀신 들렸다는 것은 자기 본성을 잃고 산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줍니다. 박수 받을 만한 일이죠. 그러나 박수 받았나요? 아니에요. 그 주인이 쫓아와가지고 자기 돈벌이 없어졌다고 사람들을 선동해가지고요, 폭동을 일으켰어요. 이런 일을 볼 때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어서 받은 바 은혜를 감사하기보다는 불평과 원망하기에 더 재빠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원망을 앞세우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의 땅, 가나안 땅이 허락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그 사실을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민수기 11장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지 한 2년 2개월 정도 지났을 때예요. 2년 2개월 지났을 때 시내산 밑에서 거의 1년 정도 기거하면서 십계명도 받고 율법의 훈련도 받다가 이제는 다시 한번 가나안 땅을 향하여 출발하려고 이제는 다시 일어섰을 때, 그때가 오늘 민수기 11장의 배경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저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향하여 희망과 기대가 부풀어야 정상일 터인데 이 사람들은 출발하는 마당에 원망이 앞섰다고 희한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원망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해서 이스라엘 진영에 심판의 불이 임하고 재앙이 임하고, 그리고 더 심각했던 것은 출애굽 1세대들은 이 원망 때문에 가나안 땅에 모두 못 들어가게 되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나의 기대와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 쉽게 원망과 불평을 토로하곤 합니다. 큰 죄의식 없이 자주 토로하는 이 원망은 우리의 축복의 행보를 가로막고 가나안 땅으로 가는 이 여정을 가로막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하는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 삶에 본능적으로 일어나기 쉬운 이 원망, 이 원망을 이기는 신앙적인 방법을 터득해야 한다는 겁니다. 과연 어떻게 해야 우리는 원망을 이기고 감사하는 자가 되어서 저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축복의 사람들로 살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로 찾아보겠습니다. 첫째로, 원망을 이기려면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겁니다. 어떻게 하자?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자. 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1절 시작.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이스라엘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새로운 땅을 향해서 출발하는 마당에 원망부터 시작했답니다. 왜 이렇게 된 걸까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받은 은혜를 지금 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오래된 얘기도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2년 전에 그들이 늘 하나님을 향하여 호소했습니다. 하나님, 여기 애굽의 노예 생활 이거 진짜 정말 고달픕니다. 여러분, 노예들에게 인격이 있어요? 노예들에게 자유가 있어요? 아니면 노예들에게 뭐 창작이나 자기의 인생의 말이지 의미를 찾을 만한 그런 자율이 있나요? 없습니다. 노예들에게는요 그런 게 가능하지 않습니다. 노예들에게는 무한대의 노역의 의무만 있을 뿐입니다. 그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뭐 삶의 의미를 찾는다, 뭐 창의적인 사고를 한다, 아니면 자발적인 행동을 한다, 이런 거 없는 거예요. 노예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맹목적인 복종, 그리고 기계적인 노동, 이것만 요구되는 게 노예의 삶이에요. 그거 어떻게 살아요, 사람이? 맹목적으로 복종해야 돼요. 기계적으로 노동을 해야 돼요. 이거는 사람이 할 짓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한없이 하나님 앞에 호소했어요. 살려달라고, 우리 좀 구원해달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고통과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주셨어요. 구원하기 위해서 여러분 그게 말 한마디로 그냥 간단하게 끝난 거였나요? 애굽에서 해방할 때 한번 보세요. 바로가 얼마나 강팍했습니까? 바로는 자기가 신인 줄 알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모세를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 해방시키라고 그럴 때 강팍한 바로가 말을 한두 번 변개하는 것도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이고 그런 강팍한 바로와 싸워서 해방시킨 거예요. 10가지 재앙과 기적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킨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구출시켜서 이 광야로 인도할 때 낮에는 땡볕에 여러분 타 죽게 생겼으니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가려주시고 사막에 밤에는 추니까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해 주시고 또 사막 행진하다 물이 없으면 반석을 갈라서 물을 내려주시고 또 애굽에서 말이죠, 챙겨온 비상식량이 다 떨어졌으면 하나님이 하늘에서 또 뭔 또 내려줘요? 만나도 내려주시고. 지금 그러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2년 2개월 동안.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까지 하나님이 자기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살려주시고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잊지 않았어야 합니다. 누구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광야의 백성들만 손가락질 할 일이 아닙니다. 이 시대를 사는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이 받은 은혜를, 하나님이 베푼 은혜를 망각하게 되면 우리도 불평이 앞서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목동교회 성도들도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먼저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구원의 은혜를 먼저 기억해야 돼요. 무슨 은혜? 구원. 우리 예수 보혈피로 구원 얻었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잊으면 안 돼요. 예수님의 보호하시는 은혜, 예수님께서 인도하시는 은혜, 예수님이 천국 가게 해주시는 은혜, 우리의 삶을 보살펴 주시는 은혜 잊지 않아야 우리는 원망을 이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솝우화에 나오는 이런 재미난 이야기가 있어요. 굶주린 사자가 먹이를 찾아서 어슬렁어슬렁 거리다가 사냥꾼이 파놓은 함정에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밀림의 사자라는, 밀림의 왕이라는 사자도요, 함정에 빠지니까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막 소리친 거예요. 나 좀 구해달라고. 그러니까 지나가던 말이죠, 자 동물들이 평소에 사자한테 하도 서름을 받아가지고 다 못 본 척하고 다 지나갔어요. 꼼짝없이 죽게 생겼네 이 사자가. 그런데 마침 그 함정 곁을 지나가던 나그네가 다 기진맥진해 있는 사자를 불쌍히 여겨가지고요, 그 함정에서 꺼내주었어요. 근데 웬걸 함정에서 꺼내주었더니 사자의 입장이 돌변하는 거예요. 자기가 지금 배고파 죽게 생겼으니까 나그네를 잡아먹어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그네가 너무 억울하잖아요. 죽게 생긴 사자 살려줬더니 자기 잡아먹겠다고 그러니까 너무 억울해서 누구한테 심판을 받아야 있어. 근데 마침 옆에 토끼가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토끼한테, 토끼야 토끼야, 내 사정 좀 들어봐라. 선은 후로 이렇고 후는 이런데 말이지, 사자가 나를 잡아먹겠다는 게 이게 인간의 도리냐 이게? 어? 네가 좀 판단 좀 해봐라. 그러니까 그 얘기를 가만히 듣고 있던 토끼가 그랬대요. 그래요? 그러면 처음부터 데워진 정황을 한번 재현해 봅시다. 그래서 사자 어떻게 생긴 겁니까? 당신이 먼저 설명해 보시오. 그러니까 사자가 말이죠, 처음부터 설명하는 거예요. 내가 배고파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어슬렁어슬렁 거렸거든. 그래가지고 어슬렁어슬렁 거리다가 이 함정에 이렇게 푹 빠졌어. 그러면서 밑으로 뛰어내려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나가던 동물들한테 구해달라고 그러니까 다 외면하고 그냥 가더라. 근데 마침 저 나그네가 지나가면서 나를 건져주었어. 그래서 나 배고프니까 잡아먹겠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 함정 밑으로 들어간 사자를 보면서 토끼가 그랬대요. 나그네 씨, 저 은혜도 모르는 저 녀석은 사냥꾼한테 빨리 죽어 마땅한 놈이니까 뒤도 돌아보지 말고 빨리 가세요. 그랬다는 거예요. 이솝우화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이솝이 하고 싶었던 건 그거지요. 은혜를 모르면 짐승만도 못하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은혜 덩어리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자기들 존재할 수 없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도 그 은혜를 망각하니까 그 10가지 재앙으로, 홍해를 가른 기적으로, 하늘의 만나로 그들을 먹여주시고 입혀주시는 그 은혜를 망각하게 되니까 불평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원망을 이기는 첫 번째 길, 받은 은혜를 뭐하라? 기억하라. 아멘. 두 번째, 원망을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현재 축복에 감사하라. 시작. 현재 축복에 감사하라. 아멘. 여러분 5절 6절 읽어보겠습니다. 5절 6절 시작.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하니. 아멘. 네, 자막이 안 넘어가고 있네요. 네, 한번 보시면 5절 6절 여기 한번 보면 우리 삶에도요 이런 그 습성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하나님의 축복도 처음에 받을 때는 뛸 듯이 기뻐하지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토록 은혜 충만 뛸 듯이 기뻤던 은혜도 자꾸 체험하다 보면 익숙하게 되는 그런 함정이 있답니다. 뭐가 된다고요? 익숙해져. 근데 이제 이 익숙해진다는 것이 위험하대요. 익숙하게 여기면은요, 당연한 것으로 여긴답니다. 익숙하면 당연한 것으로 여겨. 그리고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은 감사로 안 여깁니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그래서 이것은 이제 우리 교회에서도 노숙자 구제 같은 거 이렇게 하다 보면 그거는 우리가 빚진 것은 아니지, 엄밀히 따지면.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그분들은 늘 주기적으로 화요일 날마다 오다 보니까 뭐 우리가 좀 시간이 늦다든지 아니면 교회에 무슨 행사가 있어서 뭐 그 주간에는 그거를 구제를 할 수 없다든지 그러면 막 엄청 화를 냅니다. 진짜예요. 엄청 화를 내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그게 자기의 익숙하다 보니까 자기의 뭘로 보는 거 당연히 받아야 될 권리로 생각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런 습성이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도 자꾸 받다 보면 몸에 이거 익다 보면 당연하게 생각해. 어떻게 당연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인데. 근데 우리는 그걸 당연하게 생각하고 우리의 권리라고 생각하다 보면 감사를 까먹게 된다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뭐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만나. 뭐라고요? 만나. 이 만나 갖고 그랬어요. 지금 5절 6절 말씀에 보니까 만나가 맛이 있대요, 없대요?
맛없으니까 뭘 달라는 거예요? 애굽에서 먹었던 말이죠, 파며 오이며 마늘이며 막 인간 온갖 그냥 막 조미료감이 될 수 있는 그런 부소재를 다 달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한번 멋떨어지게 요리 좀 해서 먹고 싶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처음 만나를 하늘에서 받았을 때 출애굽기 16장에 처음 나오거든요. 근데 처음에 그들이 양식 떨어져 가지고 우리 굶어 죽게 생겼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줬을 때 그걸 처음 맛보고 나서 뭐라고 그랬느냐? 꿀맛 같다고 그랬어요. 뭐 맛 같다? 막 달다는 뜻이 아니라 우리 한국 사람들도 진짜 맛있으면 뭐라고 그래요? 꿀맛 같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처음 맛봤을 때는 만나가 어땠어요? 꿀맛 같았어. 그런데 계속 먹은 거예요. 오늘 또 주시고 내일 또 주시고 모레도 주시고 계속 주시니까 그게 익숙해진 거예요. 익숙해지다 보니까 당연한 거로 여긴 거예요. 당연하게 여기다 보니까 꿀맛이 나중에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이제 민수기 21장 5절 말씀에 보니까 그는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 우리가 이 박한 식물을 싫어하나이다. 무슨 식물? 박한 식물. 맛대가리 없다 이거예요. 이렇게 바뀌게 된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변을 둘러보면은요, 만나가 지금 내려 있어요. 사방으로 지천으로 꿀맛 같은 만나가 지천으로 널려 있어요. 그런데 이 현재 하나님이 내리시는 은혜에 감사하지 않으니까 그것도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노예 생활할 때 애굽에서 먹었던 그 음식을 그리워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따지고 보면 여러분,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만나 외에 뭐가 더 필요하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들이 요구대로 여기 애굽에서 먹었던 생선, 오이, 참외, 부추, 파, 마늘 이런 거 다 구비해 가지고 그 광야에서 질펀하게 먹었다고 그러면요, 가나안 땅 그리울까요? 거기서 그냥 눌러 앉을까요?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도 모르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짜 눈이 짧아. 아마 거기서 그런 맛있는 음식 막 조리해서 맛집 찾아다니고 말이죠, 막 이러면서 했으면 눌러 앉아서 가나안 땅 갈 생각도 안 했을 거예요. 그래서 진짜 중요한 것은 원망을 이기려면 먼저 현재를 감사할 수 있어야 돼.
뭐를 감사? 현재. 지금 현재 계속 만나주고 계시잖아요. 우리에게도 계속된 만나가 있어요. 아멘입니까? 제가 몇 해 전에 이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포천에 심방 갔다 올 때가 있었어요. 그 포천에 그 우리 교인이 그런 이런 그 숯, 그 번개탄 이런 비슷한 이제 그 사업장을 거기다 이제 마련해 놓고 있어가지고 거기 개업 예배를 이렇게 드리러 갔다 오는 중이었었어요. 그런데 이제 갔다가 예배 다 드리고 오는데 이제 차 안에서 휴대폰이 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심방대원으로 가셨던 한 권사님이 전화를 받고 계셨어요. 근데 전화를 받는 내용을 보니까 남편하고 통화하는 거더라고요. 근데 60줄 넘으신 이제 여성들이 보면 대부분 이제 연세가 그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남자와 여자의 그런 그 주도권 이런 건 많이 바뀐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60줄만 넘어서도 이렇게 대화, 부부간에 대화하는 것을 보면 여성들이 대부분 막 그 주도권을 쥐고 세게 얘기하지요. 그렇지 않나요? 대부분 그래요. 그러면 이제 남자들은 이제 노후 대책 세우느라고 아주 순종적이고 뭐 대부분 그런데 그 통화하는 내용을 보니까는요, 하여튼 무슨 상황대하는 것 같았어요, 진짜. 어쩜 그렇게 공손하고 나긋나긋하고 존댓말, 아주 극존칭의 존댓말로 대화를 하더라고요, 남편하고. 그래가지고 아니 이게 무슨 조선시대도 아니고 이거 웬일이냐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나도 저런 전화 좀 한번 받아봤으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전화 통화를 끝나길래 여쭸어요. 권사님, 어떻게 남편하고 일상적인 통화를 하는데 어쩜 그렇게 극존칭의 예를 갖추면서 그렇게 언어구사를 그렇게 하시냐, 대화를 하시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권사님이 사연이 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자기도 원래는 그러지 않았대요. 자기도 원래 그 대화 그렇게 안 했는데 어느 날부턴가 내가 말부터 바꿔야 되겠구나, 자기 남편의 존재를 새롭게 깨달았대요. 하루는 꿈을 꿨는데요, 꿈속에서 남편이 죽은 거예요. 지금도 다 그 부부 살아 계세요. 근데 꿈속에서 그걸 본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죽어가지고 대성통곡을 하는데 남편이 딱 죽고 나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래요. 어? 그러니까 진짜 뭐 생업대척에서부터 정말 늘상 있었던 그 남편, 당연히 있어야 될 것으로 알았던 이 남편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그 꿈속에서도 너무너무 당황해가지고 막 대성통곡을 하다가 깼대요. 그래 깨서 보니까 너무 귀한 존재인 거예요, 남편이. 아, 당연한 존재로 여겼던 남편이 정말 없다면 하고 보니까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래서 내 말부터 바꿔야 되겠다 하면서 그날 이후로 언어도 그렇게 싹 완전 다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네, 여러분들도 한번 그렇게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남편이 있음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여성들 아멘 하셔야죠. 그렇죠? 남성들 아내 주심을 감사하십시오. 여기서는 조금 약한데요. 그럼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선수 교체하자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 남편을 감사하고 아내를 감사하고 자식을 감사하고. 아멘입니까? 자식도 늘 성적으로만 보지 말고, 그러면 막 불평이 쌓이잖아요. 자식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외로울까요? 자식 있는 것만으로 감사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 현재의 축복을 감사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렇게 만나 쏟아지는데도 현재를 감사하지 않은 불평이 앞서는 거예요. 저는 우리 목동교회 성도들이 현재의 축복을 감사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원망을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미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라. 시작. 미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라. 기대하라는 겁니다. 4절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아멘. 원망이 전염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원망이 전염되기 시작했던 것은 원래 시작했던 사람들이 있대요. 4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과 섞여 사는 뭐예요? 다른 인종. 옛날 번역 성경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 잡족이라고 돼 있어요. 잡족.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순수한 유대인 혈통만 가진 사람들만 애굽에서 나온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다른 인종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사람들은 뭐냐? 신학자들에 의하면 아마 이런 사람일 거라는 거예요. 애굽에 살고 있었던 하층민들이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굽에 사는 하층민들은 에휴, 여기서 뭐 희망 없느니 저렇게 민족이 대이동을 하는데 따라가면 신세 바뀔지도 모른다, 이렇게 생각하고 따라 나온 사람들이 다른 인종들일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는요, 목적이 가나안 땅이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민 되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거룩하게 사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이 사람들의 목적은요, 오로지 세상 따라가가지고 신세 바꾸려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원하는 게 뭐만 필요해요? 경제적인 여건만 달라지는 걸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망을 하게 되었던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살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사람을 사귀고 어울려도 어울려야 하는 무리가 따로 있는 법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잡족들하고 어울리면 어떡합니까? 이 사람들은 목적이 다른 사람들인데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하고 어울리다 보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셔서 자기들에게 해야 될 사명, 이런 걸 다 까먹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옆에 사람 하는 말 전염돼 가지고 같이 원망하고 현재 불평하고 하나님 인도하심 믿지 못하고 이렇게 같이 전염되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네들의 말을 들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었어야 합니다. 아멘입니까? 어떤 약속? 하나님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어떻게 해주신다? 인도해 주신다. 아멘입니까? 그들에게 약속한 건 그 약속이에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뭐 하신다? 인도하신다. 원망을 이기려면요, 현재가 고달퍼도 이건 지금 끝이 아니야. 이건 게임 끝난 게 아니야. 하나님이 앞으로 좋은 길로 인도하실 거야. 하나님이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실 거야. 이런 믿음을 계속적으로 고백하고 계속적으로 믿고 기대할 때 원망을 이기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로마서에 나와 있죠. 합력하여 뭐를 이루시는 분? 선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분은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그 믿음을 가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시때때로 내 삶의 원망이 스물스물 올라오려고 하거든 바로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은혜를 기억하고 현재를 감사하고 미래를 기대하면서 완전한 감사의 능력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도 살면서 삶의 형편이 내 기대와 다르면 원망이 나도 모르게 하나님 잡초처럼 올라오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주여 도와주시어서 우리도 감사의 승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옵시고, 내 주변에 많이 널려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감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마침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해 주실 하나님의 인도를 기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마음속에 번민이 있는 성도들 물리쳐 주시옵시고, 몸이 약한 성도들 고쳐 주시옵시고, 주님의 보혈의 손으로 만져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